오늘은 변기 고무패킹 마감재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 겁니다. 요새 갑자기 또 고무패킹 마감재 제거 작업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어 가지고 뭐 겸사겸사 잘 됐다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변기 고무패킹 마감재의 구조와 요 건설사에서 이거를 왜 쓰는지, 그리고 소비자 입장에서 어떤지, 그리고 변기 아저씨의 입장에서는 또 어떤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줄눈 업체의 입장에서 또 예를 들어서 설명을 좀 해드릴까 해요. 요거는 이제 고무패킹 마감재 전용 정심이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요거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정심이고요. 지금 길이부터가 뭐 확연히 차이가 있죠. 요게 왜 그러냐면 고무패킹 마감재는 일반 변기 마감하고 달리 이제 변기를 바닥에 고정해주는 역할은 요 정심 하나밖에 없어요. 정심이 단단하게 연결이 돼 갖고 변기를 꽉 잡아줘야 되죠. 흔들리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배관에 이제 깊숙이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길게 돼 있고, 이렇게 패킹도 두꺼운 게 들어가 있고요. 실제로 배관에 넣어 보면은 잘 들어가지도 않을 정도로 빡빡해요. 엄청 빼기도 힘든데, 요거를 이제 제대로 박으려면 이제 망치로 여기를 막 때려서 넣거든요. 어휴, 이런 식으로 단단하게 박히는 게 요 바로 고무패킹 전용 정심이고요. 그래서 이제 요 고무패킹 정심을 시공을 하고 그 위에 이제 변기를 올려서 볼트를 꽉꽉꽉 조이는 방식으로 설치가 됩니다. 아주 간단해요. 그 배관이 있으면은 한 사람이 와서 망치로 정심 때려 박고, 다음 사람이 와서 변기 올리고 볼트 조이면 끝. 굉장히 간단하게 설치가 되기 때문에 뭐 수평 작업도 사실 의미가 없죠. 이거는 고무가 울렁울렁 거리기 때문에 어차피 변기가 조금씩 움직여요. 수평을 잡아도. 그리고 이 밑에 마감은 어차피 안 하니까. 그러면은 볼트만 조이면은 이제 설치가 끝나는 거니까 건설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간단하고 시공 비용도 적게 들고 시간도 적게 들고 공기를 좀 줄일 수 있고요. 그리고 말은 뭐 이제 반영구적으로 사용하는 뭐 좋은 자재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죠. 단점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 다시 얘기를 해드리고, 일단은 뭐 구조부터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이제 돼 있고, 요거를 그냥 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주 간단하게 빠지는데, 이렇게 그냥 아주 간단하게 탈거가 됩니다. 이 고무 패킹 자체는 지금 이, 이거는 뭐 몇 년 쓴 집에서 떼온 거라 조금 더럽긴 한데, 이게 근데 뭐 특별한 일이 아니고 고무 패킹 돼 있는 집은 거의 다 이렇게 됩니다. 변기를 띄면은 요런 모양이에요. 지금 제가 정심 빼기 힘들어서 이건 뭐 깊이 박아 놓진 않았는데, 이 상태에서 만약에 이렇게 들어가 있다면 망치 제껴서 빼겠죠? 근데 얘가 엄청나게 단단하게 박혀 있다 보니까 빼다 보면은 요 몸통은 배관 안에 그대로 남고 여기가 잘려서 부러져 버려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뺄 수가 없으니까 그냥 놔두시는 분들이 많고, 아니면은 저렇게 빼, 빼질 못하니까 아예 안 빼고 그냥 저 정심을 두고 시공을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또, 또 다른 문제가 또 생깁니다. 이 고무 패킹 정심처럼 배관에 단단하게 고정이 돼 있으면은 변기 수평 맞출 때 얘는 무조건 그냥 배관에 그냥 똑같은 상태로 똑같은 높이로 박혀 있어요. 그리고 이분들이 이걸 박을 때 최대한 바닥에 밀착시켜갖고 때려 넣거든요. 그러면 그 상태에서 만약에 여기에 변기가 올라갔다고 쳐요. 이렇게 변기가 올라간 상태에서 타일이 물 빠짐 기울기 때문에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고 치면은 변기에 뭐 수평을 맞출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뭐 스페이스를 넣어서 심한 데는 이 정도 구배가 나오는 데도 있어요. 두 개 정도 들어가는 데도 있고. 그러면은 이제 이게 문제예요. 수평을 맞추는데 일반 정심 같으면은 변기에 이거를 꽉 조여놔도 얘가 조금 유동성이 있기 때문에 배관에서 살짝 올라오면서 이 상태는 변기에 밀착이 돼 있고 밑에가 살짝 요렇게 들리면서 수평이 맞기 때문에 뭐 틈이 벌어진다거나 뭐 이러질 않는데, 고무 패킹 정심 같은 경우는 배관에 너무 단단히 박혀 있다 보니까 안 들려요. 수평 잡을 수가 없어요. 배관이 이거 나사를 꽉 조여 놓은 상태에서는, 볼트를 조여 놓은 상태에서는 수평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수평을 어떻게 잡냐? 만약에 요 볼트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 단단히 이렇게 조여져 있던 거를 풀어갖고 공간을 좀 만들어주면 변기는 이제 이렇게 들릴 수가 있겠죠. 근데 그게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게 패킹이 따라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패킹은 여기 붙어 있고 도기는 붙어 있던 게 이렇게 뜨는데, 그러면은 오수가 내려가다가 옆으로 셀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작업을 하는 게 굉장히 나빠요. 이게 뭐 저희야 이제 변기만 전문으로 하니까 이런 거를 좀 알고 있고 뭐 사례를 워낙 많이 봐서 이런 작업을 하진 않는데, 이제 좀 뭐 줄눈하시는 분들이 이제 패킹만 잘라내고 그냥 우리가 이렇게 이런 거 고여가지고 안 흔들리게 만들어서 뭐 시멘트 마감하고 발라주겠다 하시는데, 이 부분까지 신경 아마 못 쓰실 거예요. 이게 떴는지 안 떴는지, 뭐 물이 셀지 안 셀지. 근데 아, 저는 그건 좀 위험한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처럼 변기 수리하는 업자들이 봤을 때의 단점은 또 있어요. 이게 진짜 모르시는 분들은 아예 모르실 텐데, 변기가 이제 설치가 돼 있어, 돼 있고 변기를 떼면은 얘가 이제 건설사에서 단단히 박는다고 여기 밑에까지 박, 박아 놓잖아요. 망치질을 엄청 해요. 막 단단하게 하게. 그러면 변기를 딱 떼보면은 뭐 건들지도 않은데 정심이 부러져 있다거나 이 모가지가 날아가 갖고 이쪽에 이제 금이 가갖고 막 물이 새고 있다든지 오수가 새고 있다든지 그런 경우가 어, 굉장히 빈번하게 많았어요. 저희 예전에 작업 많이 할 때 뭐 한, 한 단지에 한 하루에 여섯 집 가면은 변기 열두 개잖아요. 어, 한 네 개, 예, 네 개에서 다섯 개까지도 나온 적이 있어요. 연속으로. 근데 그거는 변기를 떼기 전에는 절대 알 수 없는 부분이고 변기를 떼봐야만 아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작업할 때 무조건 일반 정심으로 교체를 해서 시공을 한 이유도 그거고요. 수평을 잘 맞추려는 것도 있지만 훼손된 정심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재사용을 어차피 못해요. 어차피 못하기 때문에 새로운 그냥 새 정심 갖다 시공하면은 나머지 그런 보이지 않는 시공 하자들은 다 잡을 수가 있는데 굳이 재활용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 예전에 뭐 저희한테 왜 저 새끼들 정심 갈아갖고 돈 비싸게 받냐고 그러시는 분들, 요새 그분들 다 정심 갈아서 시공하시더라고요. 저희는 <laughs> 요새 고무패킹 안 하는데 아무튼 뭐 그 방법이 이제 맞다고 생각하시니까 하시는 거겠죠. 음, 더럽게 안 빠지네. 그리고 만약에 얘를 이제 뭐 탈거를 해갖고 이제 정심을 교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 탈거하실 때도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게, 기존에 이 고무 패킹에 여기 조여져 있던 그 쇠볼트를 너무 꽉 조여놔요, 건설사에서. 그렇게 되면은 요 정확히 요 부분에 크랙이 생깁니다. 근데 뭐 이게 눈으로 딱 보이면 괜찮은데 제대로 안 보면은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변기 딱 풀르는 순간 여기 쨍그랑 하고 깨지고 마지막에 손댄 사람이 다 뒤집어 쓰고, 작업 갔다가 딱 똑같은 사례예요. 볼트 풀었더니 그냥 바로 깨져버렸어요, 변기가. 이게 변기를 일부러 뭐 땅바닥에 집어 던져야지 이렇게나 되는 건데 너무 꽉 조여 놓는 게 문제예요. 그 쇠볼트가 부러질 정도로 꽉 조여 놓으니까 도기가 버티질 못해요.
근데 이분들은 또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게, 그거 꽉 안 조이면 변기 흔들린다고 하자 민원 들어오니까 또 꽉 조일 수밖에 없고, 이게 고무 패킹을 쓰는 게 그렇게 단점밖에 없는데 왜 이거를 자꾸 고집하시는 분들이 계신지. 그리고 이제 제가 또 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 줄눈 업체 사장님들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는데, 이제 그 신축에서 뭐 일도 따야 되고 뭐 이렇게 서비스를 조금이라도 더 줘야지 뭐 한 건이라도 더 하실 테니까 이제 막 이런저런 거 하시다가 요런 데 가시면 뭐 이제 고무 패킹 있는 상태에서 여기다가 줄눈 발라주신다고 이제 그냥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그거 발라봐야 아실 거예요. 아마 두 달도 안 가요. 다 떨어져요. 근데 그분들도 알고 하는 거죠. 왜 그러냐면 그거 안 해준다 그러면 소비자가 딴 데 가니까. 근데 그거는 뭐 줄눈 사장님들도 아마 분명히 고지를 할 거예요. 거기는 발라봐야 별 소용이 없고 금방 떨어지니까 에이에스 대상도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실 텐데, 이제 그렇게 이제 바르고 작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조금 더 경쟁이 치열해지면은 요 변기에 붙어있던 요 고무 패킹 잘라서 빼버리고, 변기는 안 떼요. 음, 정심 그냥 박혀 있는 상태로 정, 여기 변기 올라가 있다 치고, 그 상태에서 이제 패킹만 잘라서 이제 작업을 하시죠. 시멘트를 발라서 작업을 하시는데, 그게 이제 조금 리스크가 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요게 변기를 떼기 전에 이 정심이 기존에 사용했던 정심이 무사할 거라는 보장이 없거든요. 근데 줄눈 사장님이 이거 패킹 자르고, 어, 수평 맞춘다고 뭐 맞추고, 그 다음에 줄눈 마감까지 다 하고 공사 끝났어요. 근데 처음에 건설사에서 이걸 쑤셔 넣을 때 여기가 깨져 있었다면은 뭐 분명히 물이 셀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에 그 건드린 사람이 이제 줄눈 사장님이 될 텐데, 그거를 뒤집어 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작업하시는 것도 사실 조금 리스크가 있다고 보거든요. 그거 어차피 자르실 바에는 그냥 볼트 풀어서 한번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확인하고 다시 올리시더라도 정심 깨진 데 있는지 없는지 확인까지 다 하시고서 하셔야 나중에 억울하게 이제 뒤집어 쓸 상황을 조금 모면할 수 있는 거죠. 그게 이제 뭐 경쟁이 치열해 갖고 그렇게 하시겠지만, 아, 저는 진짜 이거는 요 고무패킹 마감재의 이제 총정리 구조와 단점들 총정리를 하자면, 일단은 첫 번째는 이렇게 시간 지나면 물때 패킹이 엄청나게 오염이 된다는 거. 이거는 근데 오히려 화장실 청소를 많이 하시면 점점 심해집니다. 청소를 안 하고 진짜 뭐 거의 건식으로 바짝바짝 말려서 쓰시는 경우에는 뭐 진짜 한 오 년, 육 년 써도 깨끗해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요 정심 터지는 거, 이건 뭐 시공자들 잘못이긴 한데, 변기를 떼지 않으면 확인이 안 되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볼트를 너무 꽉 조여서 변기가 터지는 거, 요거는 꼭 확인하셔야 돼요. 이거는 소비자분들보다는 작업하시는 분들이 작업하기 전에 무조건 한 번씩은 변기 싹 둘러보고 금간데 있나 없나 싹 보고 작업을 하셔야지 억울한 상황을 좀 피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이게 사실 제가 지금 단점만 얘기했는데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은 아, 장점이 있나요? 하나, 하나 있는데 그게 이제 딱 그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제 변기 막힘 작업을 하러 갈 때 요 고무 패킹으로 돼 있으면 이제 어쨌든 부착이 쉬우니까 마감을 안 해도 되거든요. 시멘트 마감을. 예전에 작업할 때는 그냥 뜯어서 막힌 거 빼드리고 다시 패킹으로 끼우면은 뭐 비용을 좀 많이 깎아드리고, 아니면 저게 보여드리고 아 굉장히 더러워서 싫다 그러시면 이제 정석으로 작업하면은 이제 제대로 된 비용을 받고 그렇게 했거든요. 이제 그거 하나 그 정도 선택지가 있다는 거, 막힘 작업을 할 때 조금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도 하나 있다는 거, 그거 말고는 글쎄요, 소비자 입장에서 장점이 그렇게 있을까 싶네요, 저는. 그리고 변기 아저씨 입장에서 보면은 이거는 무조건 단점 투성이죠. 하등 쓸모가 없는 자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 너무 세게 얘기했나? 음, 좋지 않은, 예, 충분히 더 좋은 다른 마감 방식을 사용하는 게 더 좋다. 그리고 이렇게 깨진 변기 뒤집어 쓰는 일도 없는 게 좋다. 하실 거면은 제대로 작업을 하셔라. 마감재 똑 잘라내고 시멘트만 대충 바르는 게 아니고 변기 한번 들어서 아, 비용 좀 더 받고 그렇게 하는 게 더 서로 좋지 않을까요? 뭐 물론 싸게 한, 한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가격 경쟁, 경쟁해야죠. 신축 아파트 한창 입주 뭐 공구 이런 거 할 때 가격 경쟁 하실 텐데 어쩔 수 없죠. 그거는 가격적인 문제라면은. 근데 이제 아, 차라리 돈 조금 더 받고 제대로 하시는 게 뭐 에이에스 때문에 스트레스 안 받고 장기간 오래 하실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고요. 저희한테 예전에 정심 교체한다고, 아니, 저 새끼들 돈 많이 받으려고 작업비 불리려고 정심 교체한다고 그, 그런다고 막 욕하시던 업체들 요새 다 정심 교체 하시던데요? <laughs> 그러니까 뭐 어차피 그렇게 하실 거면서 왜 그때 그렇게 뭐라고 하셨는지 아무튼 그런 거고, 어쨌든 뭘 하든 뭐 제대로만 작업하시면 좋으니까 그거는 소비자와 업체의 선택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는 이제 고무 패킹 작업을 하지 않습니다. 뭐 전화 오시면 제가 어 지금 말씀드릴게요. 십오만 원 달라 그래요, 하나에. 근데 아무도 안 하죠, 그 가격에는. 더 싸게 하는 뭐 오만 원에 하시는 분들도 있는 걸로 아는데, 예, 하지 말라고 그, 그 가격 얘기하는 거예요. 저희 안 하려고. 그러니까는 뭐 이거 보신 분들은 저희한테 굳이 <laughs> 문의하지 마시고 그냥 아, 쟤네들은 고무 패킹 작업 안 하는구나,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이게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아, 초, 초창기에 굳이 돈을 들여서 저거를 할 필요가 있나 싶더라고요, 점점. 예. 그냥 한 이 년, 이 년, 이 년까지 그냥 물 새면 건설사에서 에이에스 받고 쓰시다가 조금 더 해갖고 뭐 보기 싫다 그러시면은 그냥 변기 나중에 새 걸로 바꾸시는 게, 더 좋은 걸로 바꾸시는 게 오히려 더 장기적으로 볼 땐 이득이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좀 있네요. 요런 엔트리 변기들에 굳이 시공 비용을 많이 들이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 뭐 싸게 싸게 해서 뭐 잘 쓰시면 괜찮지만 저희가 뭐 하자를 또 워낙 많이 보기 때문에 이게 다 맞다고는 못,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어, 결론적으로 아, 이제 고무 패킹 이제 안 쓸 때가 된 것 같은데, 예전에 한 십 년 전까지만 해도 뭐 일 군 건설사들 뭐 일 군, 이 군 뭐 나누는 것도 좀 웃기지만 한 번씩은 다 쓴 거를 제가 봤고, 그 딱 쓰던 때가 유행하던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지나고 나서는 이제 그런 건설사들은 다 안 쓰고, 뭐 한 몇 년 전까지 쓰던 데가 이제 그 검단 쪽에서 자꾸 그 신, 신축 아파트 입주하시면서 전화 주시는 것 같은데, 예, 아무튼 그렇네요. 예, 안 쓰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건 뭐 제거 작업을 뭐 하시든 안 하시든 뭐 현명한 판단 입주민분들이 하시고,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